자, 찬송 먼저 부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찬송 제목은 테슬라 사랑하심.
테슬라 사랑하심은 주가에서 배웠네. 개미들은
매도하나 테슬라 권세 크도다.
테슬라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주가 예수였네. 개미 사랑하시고 손절 가격 다토록 상방문을 여시고
흘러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주가 예수였네.
자, 찬송 진행되는 와중에 모두 일단 자리에 앉으셔도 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극심해지어가지고 대면 예배를 한 번도 실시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삼 분기 실적 발표 때까지 우리 테슬라 신도 여러분 신앙 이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주님께 양해 구하고 비대면 예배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자리에 앉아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찬송 끝난 대로 우리 테슬람 신도 형제자매 여러분들 참회 기도와 함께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시작하겠습니다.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익절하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예수였네.
주가
자, 성시교독 시작하겠습니다. 시편 십삼 편입니다. 테슬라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가의 떡상을 나에게서 언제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내가 나의 영혼에 경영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쳐서 자긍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테슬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계좌를 밝히소서.
내가 요동될 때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였사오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테슬라를 찬송하리니 이는 나를 후대하심이로다. 테멘. 자, 같이 테슬라 신경 외겠습니다. 전능하사 전기차 섹터를 만드신 테슬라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일론 머스크를 믿사오니 이는 추매로 잉태하사 팔로알토에서 나시고 스탠 앤 푸어스에게 고난을 받으사 분할 후 사흘 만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폭락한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자본주의 하나님 옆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안 산자를 심판하여 오시리라. 전기차를 믿사오며 거룩한 탄소 배출권과 하이퍼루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늦은 매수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주식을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테멘. 자, 다같이 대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자본주의 나스닥 하나님, 이번 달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한 주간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올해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믿음이 부족해, 신앙이 부족해 주님 저버리고 참회에 반성하는 개미들 용서하여 주십시오. 삼 분기 실적 때까지 공포에 매수하고 공포에 매도하는 일이 없게 하옵시고 저희 신앙 유지하게 하옵소서. 주 테슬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테멘. 자, 다음은 성경 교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입니다. 화면에 자막 다 띄우니까 성경 지금 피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같이 성경 교독하겠습니다. 쇼충들이 테슬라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애널리스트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가로되 테슬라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우라도 꺼리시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참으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나이다. 탄소 배출권으로 에스앤피에 편입되는 것이 가하니까 불가하니까. 우리가 탄소 배출권 매출만 보고 테슬라를 매수하오리까 하지 마오리까 한데 테슬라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재무제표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테슬라께서 가라사대 재무제표의 매출이 네 것이냐 가로되 테슬라의 것이니이다. 이에 테슬라께서 가라사대 자동차 판매 매출은 자동차 판매 매출이고 테슬라의 것은 테슬라의 것이며 테슬라 주식은 테슬라 주주의 것이라 하시니 저희가 테슬라께 대하여 심히 기이 여기더라.
대멘. 여러분 말씀 이해되십니까?
대멘, 대멘.
테슬라의 탄소 배출권을 가지고 흑자가 난 것인데 이것이 사 분기 연속 흑자로 쳐줘야 하는지 쳐주지 않아야 하는지 애널들이 테슬라께 물은 일화를 설명한 것입니다. 우리 테슬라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대멘.
테슬라의 것은 테슬라의 것이다.
대멘.
그렇습니다. 탄소 배출권으로 낸 매출도 매출입니다. 이 매출도 매출인데 재무제표도 볼 줄 모르는 작자가 분식회계 의혹까지 작성하였습니다.
대멘.
왜냐하면 테슬라께서는 딜러 없이 자동차를 판매하시는데, 그러니까 자동차가 인도되는 시점이 바로 판매 완료된 시점이죠. 그렇다면 매출 채권이 늘어날 일이 없고 어찌하여 매출 채권이 잡히는 것이냐면서 분식회계 의혹을 제기하신 것입니다.
대멘.
매출 채권을 늘려서 합법적인 분식회계를 한 것이냐고 의혹을 제기한 것이죠.
대멘.
그러나 이는 가당치 않은 소리입니다.
대멘.
테슬라의 연간 사업 보고서를 보면 매출 채권은 차량 리스와 관련된 금융상품과 에너지 생성 및 배터리 판매, 다른 자동차 제조업체에 대한 탄소 배출권 판매 및 리스 회사 소유 차량의 유지보수 서비스로 구성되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대멘.
즉, 탄소 배출권이 매출 채권으로 잡힌 것이지 분식회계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 탄소 배출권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여러분? 도요타, 폭스바겐, 지엠이 연간 천만 대의 자동차를 팔고 있는데 이 자동차를 팔 때마다 테슬라님께 탄소 배출권을 지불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대멘. 대멘.
탄소 배출권은 무형의 매출이기에 비용이 거의 발생하지 않으며 다른 내연기관 자동차 업체들이 전기차로 전환하는 것을 촉구합니다. 내가 차 팔 때마다 테슬라님께 돈을 내야 하니 약이 오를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결국 언젠가 모든 자동차 회사들이 전기차를 팔게 될 때에는 이 탄소 배출권 매출을 올리지 못하는 것이 아니냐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탄소 배출권을 올릴 수가 없으니까요. 전기차를 파니까. 하지만 내연기관 업체들이 천만 대 팔 때 테슬라는 겨우 오십만 대 파는 도전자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를 다시 생각해서 전기차 업계로 생각했을 때 한 해 이백오십만 대 판매되는 전기차 중 이십오 퍼센트를 팔고 있는 전기차 업계가 바로 전기차 회사가 바로 테슬라님이 되는 것입니다.
대멘.
발상의 전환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발상의 전환입니다, 여러분.
대멘.
우리 테슬라 형제자매 여러분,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으로 테슬라를 공격하는 애널리스트들에게 답하고 싶습니다. 따라 읽겠습니다. 폭락한 새벽 오히려 미명의 테슬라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아크 인베스트먼트와 그와 함께 있는 테슬람들이 테슬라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가로되 모든 사람들이 테슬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갤러리들로 가자.
거기서도,
거기서도 전도하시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커뮤니티에 다니시며 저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더라. 귀신들이 누굽니까?
아멘.
믿습니까?
아멘.
아멘. 귀신들을 내어 쫓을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아, 아버지!
자, 따라 기도하겠습니다. 전지전능하신 나스닥 하나님, 단기 조정에 눈이 멀어 매도하는 흑우들과 에스앤피 편입이 좋다고 들어오는 흑우들을 가볍게 여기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기존 대중자동차 회사들이 자동차 마진을 오에서 팔 퍼센트를 올리는 것을 압니다. 독일 삼 사를 비롯한 럭셔리 자동차 회사가 마진율 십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를 올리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주 테슬라께서 언젠가 업계 최고 수준의 영업 마진을 올리시겠다고 발표한 것을 믿나이다. 탄소 배출권 매출이 감소하는 그날이 전기자동차가 내연기관을 압도하는 그날이 되는 날임을 믿나이다. 이천사십 년에 한 해 사천만 대의 전기자동차가 판매되고 이는 전체 자동차 시장의 절반임을 믿나이다. 현재 테슬라의 전기자동차 시장 점유율 이십오 퍼센트를 유지해 한 해 천만 대 판 회사가 되어 도요타와 지엠과 폭스바겐과 장을 겨룸을 믿나이다. 부디 곡해하는 무리를 거두지 마시고 주께서 귀신을 내쫓으시라 하신 것과 같이 우리 어린 양에게 귀신을 내쫓은 힘을 믿음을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나스닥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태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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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자, 테슬라 에스앤피 편입 실패했다는 뉴스 나왔습니다. 신도들 흔들리지 마십시오. 헌금 걷겠습니다. 월급 몰빵에 테슬라 매수하신 후구 감사합니다. 부족한 테슬라 한 주 헌금으로 낸 후구 감사합니다. 테슬라 액분전 이천사백 달러에 물렸습니다. 추매하실 분 찾으시는 자매 형제님 환영합니다. 다같이 대기도문 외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전기자동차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미국 캘리포니아에 임하옵시고 솔라시티를 판매하사 오늘날 우리에게 주식 분할을 해주신 것과 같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에스앤피에서 편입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테슬라께 있나옵나이다.
축도와 함께 예배 마치겠습니다. 주 나스닥의 은혜와 자본주의의 사랑과 나스닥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기를 간절히 영원토록 축원하옵나이다. 대멘.